안녕하세요. 집을 짓기 위해 건축을 계획하시는데 머리 많이 아프시죠? 집 짓는 과정은 매우 복잡하며 다양한 고려사항과 함께 여러 가지 고충이 발생됩니다. 저도 이런 과정을 겪고 계신 여러분의 불안과 고민을 충분히 이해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여러분이 직면하게 될 여러 고충을 덜어드리고 건축과 관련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시공 중인 농업용 창고 건축 현장도 함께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기초공사의 모든 과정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실 것이며 그로 인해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주택이나 창고를 건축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것은 바로 토지입니다. 토지를 선정하는 것은 단순히 마음에 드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토지의 위치, 지형, 그리고 주변 환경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축에 필요한 허가를 받는 것입니다. 건축허가는 단순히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건물이 지역의 건축 규제와 환경보호 정책에 부합하도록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현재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건축 현장을 소개드리며 이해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건축물은 지목이 대지라는 명목하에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공사 중인 건축주분의 땅은 보전관리지역에 답으로 되어 있는데요. 개발행위부서와 농지전용부서로부터 허가를 받아 건축해야 합니다. 그리고 건축주분께서는 주택이 아닌 농업용 창고를 건축 목적으로 설계사무소를 통해 건축 설계와 토목 설계를 진행하셨는데요. 이렇게 준비된 설계도를 바탕으로 관할 지역의 착공허가를 받아 현재 제가 직접 맡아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사전에 토지를 선정할 때 토지의 상태를 확인하고 건축이 가능한지 미리 개발행위부서와 농지전용부서를 통해 알아보고 협의해야 합니다. 간혹가다 이 부분을 놓쳐 시간과 비용을 허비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전문가를 섭외해 꼼꼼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건축적으로 무조건 건축된다 하더라도 농지나 개발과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범위가 다르기에 꼭 확인 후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건축 과정을 순탄하면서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착공 허가를 받은 후 가장 먼저 수행해야 할 일은 도면에 명시된 위치를 확인하여 터파기를 하는 것입니다. 경량철골 구조물을 세우기 위한 바닥기초공사의 첫 단계이며 건축물의 하중을 안정적으로 지탱하기 위해 매우 정밀하게 시공해야 합니다. 터파기가 완료된 후 버림 콘크리트 타설을 진행하게 됩니다. 버림 콘크리트는 구조물의 지반을 평평하게 고르기 위해 밑바닥에 까는 저강도 콘크리트입니다. 이는 지하의 불규칙한 표면을 평평하게 만들어 이후에 이루어지는 철근배근 작업과 거푸집 설치 등의 작업으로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돕습니다. 가장 먼저 고른 땅에 비닐 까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때 비닐은 신축성에 강한 피이 필름을 사용합니다. 비닐 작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타설된 콘크리트의 수분이 바닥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수분이 빠져버린 콘크리트의 강도는 적합하지 않겠지요. 그리고 바닥으로부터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는 역할이기도 합니다. 버림 콘크리트 타설 후에는 도면에 따라 철근을 배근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철근 배근은 콘크리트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 필수적인 작업입니다. 건축 도면에 명시된 철근의 규격과 길이에 맞춰 철근을 절단하고 이를 기초바닥에 배치합니다. 이때 철근 결속기를 이용해 철근들을 적절하게 결속해야 하며, 이 작업은 철근의 위치와 간격을 정확히 조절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기계는 맥스의 자동 철근 결속기 제품입니다. 맥스에서 기계를 제공받아 현장에 활용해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매우 효율적이었습니다. 이 기계는 두 줄의 와이어를 자동으로 비틀어 결속하는 원리로 결속력도 우수하였고, 일반적으로 세 명이 수행하는 작업을 한 대의 기계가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작업이 기계로 처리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일부는 수작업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계와 인력을 병행하여 작업을 진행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시간이 중요한 요소인 만큼 주어진 시간 동안 가능한 많은 작업을 처리하고 공기 단축을 목표로 합니다. 아직 이 제품을 사용해보지 않으셨거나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연락정보를 메모해 두었으니 연락해서 상담 및 무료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골 기둥이 설치될 자리에 베이스 앙카를 정확하게 매립합니다. 도면에 명시된 위치와 일치하도록 가베이스 중심선과 실을 배치하고 이를 철근에 용접합니다. 보시면 철근의 상부를 감싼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는 콘크리트 타설 과정에서 철근에 콘크리트가 묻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철골 기둥 볼트 체결 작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철근을 결속할 때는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이후 배관 매립과 거푸집 설치가 이루어지는데요. 여기서 거푸집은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원하는 형태로 콘크리트를 굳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임시구조물입니다. 거푸집 설치 시에는 콘크리트 부재의 형상 및 위치, 치수를 정확하게 조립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가 끝나면 먼저 펌프카 자리하여 레미콘 받을 준비를 합니다. 곧바로 콘크리트를 실은 레미콘 차량이 도착하여 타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외곽부터 차례대로 타설을 진행하고 콘크리트가 잘 채워질 수 있도록 타설 진동기를 사용하여 다짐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과도한 다짐을 했을 경우 콘크리트의 재료 분리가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타설은 일반적으로 오전 중으로 마무리됩니다. 타설이 끝난 부분에 미리 표시해둘 레벨에 맞춰 표면을 깔끔하게 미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생 과정을 거치면 기초바닥 공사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보신 이곳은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농업용 창고 건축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기초바닥에는 경량철골을 사용하여 구조를 이룰 것이고, 판넬을 사용하여 외벽까지 붕을 마감하여 건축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기초공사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 다음 공정인 경량철골 구조물 시공 모습과 그 외의 공정들에 대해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편안하게 영상 시청하실 수 있도록 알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기초공사는 건축물의 안정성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건축물의 하중을 지지하고 주변의 지반이나 지하수 등으로부터 건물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택이나 창고 건축은 복잡한 과정이지만 충분한 준비와 계획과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건축 계획 준비 잘하셔서 성공적인 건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건축 정보와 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